신학기를 맞이한 초등학교들이 한동안 학생회장 선거로 분주했었습니다. 후보로 출마한 아이들의 개성 넘치는 선거운동과 유세 장면을 보고 있노라면 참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요. 예전에 비해 아이들의 사고와 행동이 무척 다양해지고 자유로워졌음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 초등학교에 다니는 동네 꼬마 녀석들에게도 단연 선거가 화제였습니다. 그래서 녀석들의 학교 전교회장 후보들이 내세운 공약 몇 개를 추려보았는데요. 오바마를 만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전교생에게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운동장을 초원으로 만들어 소 200마리를 키우고 신선한 우유를 매일 전교생에게 제공하겠습니다. 무척 참신하지 않은가요? 아이들의 기발한 상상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라 내심 흐뭇했지만 공약이란 실현 가능해야 한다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벗어난 데다가 돈으로 유권자들의 환심을 사려는 듯한 일부 속내가 보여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현재 어른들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이라 하지 않았던가요? 특히 선거의 달인이라 할 수 있는 정치인들의 행태는 선거에 입후보한 아이들의 본보기가 되기 쉽습니다. 그중 단언컨대 가장 큰 영향력 있는 인물을 꼽으라면 역시 대통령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현재의 대통령은 아이들에게 과연 어떤 모습으로 비치고 있을까요? 박 대통령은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기술되어 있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나 개념은 내팽개친 채 오로지 자신만의 통치 방식을 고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교과서의 내용과 영 다르게 돌아가는 세상을 바라보며 초등학생들의 반짝이는 눈엔 벌써부터 거짓과 탐욕만이 그득한 사회가 비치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건 대통령의 허무한 공약과 발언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새누리당은 기초자치단체장과 기초의원 여러분에 대한 정당 공천 폐지를 약속드렸습니다.
또 기초 연금은 모든 국민들에게 65세 모든 국민들에게 다 드릴 수가 있고 그 위에 소득비례 연금으로 해서 어떤 생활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더 완벽한 그런 그 노인 소득 보장을 저는 이번에 공약을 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국민의 선택을 받으면 꼭 이것은 실행하려고 합니다.
대통령 후보 시절엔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외치며 온갖 미사여구를 섞어 휘황찬란한 공약을 내놓더니 대통령이 되자마자 언제 그랬냐는 듯 대부분의 공약을 파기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본 초등학생들이 일종의 자신들 롤 모델이라 여기던 대통령의 허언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건 무리도 아닙니다. 아이들에게도 현재의 대통령처럼 일단 선거에 당선되고 보자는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을 테니까요.
부정선거 의혹과 간첩 조작 사건에 연루된 국정원과 관련해서는 유체이탈 화법을 통해 대통령 스스로 국정 최고 책임자로서의 책무를 회피해오더니 국민들 앞에선 또다시 법과 원칙을 바로 세워야 한다는 허언만을 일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공권력을 이용하여 강경하게 대응하겠노라는 대국민 겁박마저 서슴지 않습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우리 정치인들의 거짓 공약과 허언은 여전합니다. 어른들의 못된 행태가 그대로 아이들에게 투영되는 웃지 못할 이 현실이 그저 씁쓸하기만 할 따름입니다. 고발리포트 새날이었습니다.